문재인 대통령에게 공개 토론을 요구한 인물 바로 한상균 민노총 위원장인데요. 지금 보신 영상은 이천십오 년 당시에 불법 시위를 주도한 혐의로 경찰의 체포영장이 발부되자 조계사로 대피했을 때 영상이고요. 자, 강병규 기자.
네.
옥중에 있는 한상균 위원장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공개 토론 제안한 이유 뭡니까?
예, 우선 일단 대법원 말씀하신 것처럼 대법원 판결로 징역 삼 년형을 받고 이제 복역 중인데요. 오늘 모 언론사에서 이제 옥중 서면 인터뷰를 가진 그 내용에서 이렇게 좀 얘기를 했습니다. 이제 민주노총은 문재인 정부에게 오 대 요구를 제시하고 답변을 기다리고 있다. 문재인 정부에게 노정간 공개 토론을 공식 제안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. 그러니까 오 대 요구라는 게요. 일단 노조에 대한 손해배상 가압류 이런 것들을 철회하고 뭐 일단 법의 노조, 전교조, 공무원 노조, 법의 노조 철회 및 해고자 복직 등 이렇게 다섯 가지 이제 요소를 주장하고 나선 건데, 일단은 뭐 이것에 대-, 내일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그 노동계 관계자들과 만나서 이제 간담회를 갖잖아요. 일정이 있는데 그것에 앞서서 이제 노동계의 목소리를 보다 좀 명확하게 전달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옥중서면을 통해서 인터뷰에 응한 것으로 보입니다.
자, 김광진 위원장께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문재인 대통령도 최근에 노동계 인사들 만나서 한상균 위원장이 눈에 밟힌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었는데 실제로 공개 토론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?
예.
뭐 이제 공개 토론 자체를 실제 요구했다고 보기엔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다만 이제 옥중에 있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것들을 좀 해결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선언적인 발언인 것 같고요.
네.
또 아시는 것처럼 사실은 이제 그 노사정위원회라고 하는 게 지난 박근혜 정부에서 거의 사실상 와해됐기 때문에 이걸 좀 바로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는 것이고, 한국노총과 민주노총이 이제 응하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대통령과 양대 노총의 위원장들이 만나서 이제 회담을 하는 건데, 그 상황 안에서 옥중에 있기 때문에 한상균 위원장은 이런 것들을 좀 강하게 해달라라고 하는 메시지 정도로 받아들이는 게 적당할 것 같습니다.
네. 자, 옥중에 투옥 중인 한상균 민노총 위원장, 현직 민노총 위원장 신분이긴 하지만 어찌됐건 징역 삼 년 확정 판결을 받고 구속돼 있는 상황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이렇게 직접적으로 공개 토론을 제안한 거, 이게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참 이례적인 모습인데 일각, 야당 일각에서는 이게 문재인 정부에 대한 청구서 들이밀기 아니냐 이런 해석도 나온다면서요.
일단 그 민주노총이 촛불 집회 얘기도 계속하고 뭐 그런 뭐 촛불 일 년 새 정부 출범 오 개월이 지나고 있는데 약속한 게 지켜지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뭔가 정권 창출에 우리가 역할을 했다 이런 생각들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관측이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문재인 정부 들어서 뭐 양대 지침 폐기하는 등 사실은 친노동계 행보를 계속 보이고 있는데 김영주 노동부 장관까지 좀 임명을 해가면서 이제 뭔가 손발을 맞춰주는 느낌인데도 불구하고 노동부까지 노동적폐 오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걸 보면은 실제로 뭔가 민노총이 계속해서 그 약간 친노동 인사라고 볼 수 있는 김영주 장관을 비롯해서 문재인 정부에게 계속 요구를 하지 않겠느냐 이런 우려가 나오는 게 사실입니다.
자, 문재인 대통령 일단 앞서서 강병규 기자가 말씀드린 대로 내일 양대 노총 관계자들과 청와대에서 직접 면담을 하는데요. 어떤 이야기들로 주고받으면서 노동계 현안들 풀어갈지도 내일 저희가 속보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대통령이 이제 그 노동계 관계자들과 만나서 이제 간담회를 갖잖아요. 일정이 있는데 그것에 앞서서 이제 노동계의 목소리를 보다 좀 명확하게 전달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옥중서면을 통해서 인터뷰에 응한 것으로 보입니다.
자, 김광진 위원장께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문재인 대통령도 최근에 노동계 인사들 만나서 한상균 위원장이 눈에 밟힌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었는데 실제로 공개 토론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?
예. 뭐 이제 공개 토론 자체를 실제 요구했다고 보기엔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다만 이제
문재인 대통령에게 공개 토론을 요구한 인물 바로 한상균 민노총 위원장인데요. 지금 보신 영상은 이천십오 년 당시에 불법 시위를 주도한 혐의로 경찰의 체포영장이 발부되자 조계사로 대피했을 때 영상이고요. 자, 강병규 기자.
네.
옥중에 있는 한상균 위원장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공개 토론 제안한 이유 뭡니까?
예, 우선 일단 대법원 말씀하신 것처럼 대법원 판결로 징역 삼 년형을 받고 이제 복역 중인데요. 오늘 뭐 언론사에서 이제 옥중 서면
옥중에 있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것들을 좀 해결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선언적인 발언인 것 같고요.
네.
또 아시는 것처럼 사실은 이제 그 노사정위원회라고 하는 게 지난 박근혜 정부에서 거의 사실상 와해됐기 때문에 이걸 좀 바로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는 것이고, 한국노총과 민주노총이 이제 응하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대통령과 양대 노총의 위원장들이 만나서 이제 회담을 하는 건데, 그 상황 안에서 옥중에 있기 때문에 한상균 위원장은 이런 것들을 좀 강하게 해달라라고 하는 메시지 정도로 받아들이는 게 적당할 것 같습니다.
네. 자, 옥중에 투
인터뷰를 가진 그 내용에서 이렇게 좀 얘기를 했습니다. 이제 민주노총은 문재인 정부에게 오 대 요구를 제시하고 답변을 기다리고 있다. 문재인 정부에게 노정간 공개 토론을 공식 제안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. 그러니까 오 대 요구라는 게요. 일단 노조에 대한 손해배상 가압류 이런 것들을 철회하고 뭐 일단 법의 노조, 전교조, 공무원 노조, 법의 노조 철회 및 해고자 복직 등 이렇게 다섯 가지 이제 요소를 주장하고 나선 건데 일단은 뭐 이것에 대해 내일 어제 문재인 대통령
투옥 중인 한상균 민노총 위원장, 현직 민노총 위원장 신분이긴 하지만 어찌됐건 징역 삼 년 확정 판결을 받고 구속돼 있는 상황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이렇게 직접적으로 공개 토론을 제안한 거, 이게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참 이례적인 모습인데 일각, 야당 일각에서는 이게 문재인 정부에 대한 청구서 들이밀기 아니냐 이런 해석도 나온다면서요.
일단은 그 민주노총이 촛불 집회 얘기도 계속하고 뭐 그런 뭐 촛불 일 년 새 정부 출범 오 개월이 지나고 있는데 약속한 게 지켜